안녕하세요, 팔도차박입니다. 아, 오늘은 베라크루즈 쓰리 버전, 쓰리 버전 중에서 이제 두 번째 건데요. 그 제일 첫 번째는 의자가 다 있는 상태에서 뒤에 수납장도 다 있는 상태에서 하는 평탄화가 하나가 있고요. 두 번째는 이 열 의자가 있는 상태에서 뒤에 삼 열 공간, 사 열 공간이 텅 비어져 있는 공간의 제품을 만들었어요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 열 의자가 없는 제품인데요. 이제 그것까지 해서 일, 이, 삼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. 날씨는 꾸물꾸물한데 저는 오늘 땀을 너무 많이 흘렸어요. 뭐 부, 너무 부지런히 다녀서 그런지 몰라도 하여간 땀을 많이 흘렸네요. 이 차를 만들면서 요번에도 마찬가지와 그 요거 여기 한번 보여주실래요? <clears throat> 아, 요거는 이 차 하나에서 다 나온 게 아니라 투리스모, 투리스모 거랑 이제 같이 하다 보니까는 이와 같이 좀 많이 좀 나왔어요. 요거 잠깐만 좀 보여드릴까요? 네. 기본적으로는 이제 이와 같이 이제 설계가 됐고요. 요거 참 높이 한번 알려드릴게요. 그 아무래도 의자가 있는 상태에서 평탄화를 하다 보니까 높이 값은 충분하지는 않아요. 제일 높은 데가 육, 칠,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. 요 가운데 정도가 팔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, 어, 의자가 없는 상태에서는 일 미터가 넘게 나옵니다. 저 이 열 의자가 없는 상태에서 만들면은 이제 일 미터 정도가 이제 나오고요. 아, 지금 요 제품은 여기 이제 평탄화도 됐고, 여기 좌우 이제 수납장 뒤에 있는 아직 뼈대는 이제 조립을 하지는 않은 상태인데요. 요거가 있고, 얘가 가지고 있는 특징은, 특징은 여기에서 이렇게 딱 이제 좌식 생활을 잠깐 할 수 있게끔 이제 만들었어요. 요거를 어, 잠깐 제거하면 가운데 중앙에 평행 알루미늄 바가 하나 들어있는데요. 이거 하중 버티는, 버티는 힘이 굉장히 큽니다. 엄청 튼튼해요. 뺄 때는 들어서 한쪽으로 밀어가지고 이렇게 들고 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판은 어디 둘 데가 이제 마땅치가 않잖아요. 어디 둘 데가 마땅치가 않으니까 여기에 보면 이제 홈이 있어요. 양쪽에. 양쪽에 저기도 그렇고 여기도 이렇게 홈이 있는데 홈 사이로 얘가 들어가요. 두 장이 들어가서 이렇게 되면은 여기 이제 앉을 수가 있어요. 이제 편안하게 이제 앉아서 요거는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경사각을 이루어서 등받이 형태로 이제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지금 아, 여기에 이제 그 요 형태로 요렇게 이제 좌식 생활을 할 수가 있는 형태로 이제 꾸며졌고요. 여기는 좌식 생활하면서도 여기는 이제 다른 거, 뭐 이제 다른 어떤 작업들이나 아니면 어떤 것들을 올려놔도 될 만한 충분한 면적을 그대로 확보할 수가 있고, 또 하나는 여기 구멍이 일부러 있는데 구멍이 하나, 둘, 세 개가 있는데 이 열 의자가 앞으로 당겨지면 여기가 사십 센티미터 정도 폭이 생겨요. 삼십칠, 팔 정도 이렇게 폭이 생기는데, 그럼 물건을 여기 있는 거를 넣었다 뺐다 하기에 쉽게 이렇게 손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따로 이제 만들었습니다. 아, 자, 이와 같이 됐고, 지금 요거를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거는 철거를 했다가 조립을 다시 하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지금 맨 처음에 조립이 다 되어져 있는 상태 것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상태예요. 그러면 그 작업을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아, 이제 조립이 다 됐네요. 원래처럼. 자, 지금부터 요거를 철거하는 순서를 보여드릴게요. 제일 먼저 상판을 걷어냅니다. 상판 걷고, 그 다음에 가운데 바 걷고. 자, 요 상태에서 얘를 잡고 여기서 한번 뻥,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하고, 이쪽은 한쪽은 두고 이쪽만 잡아 뺍니다. 그 다음에 빼면 빠지고요. 그 다음에 요 바닥판, 바닥판, 바닥판은 그대로 들어 올려서, 그대로 돌려 올려서 앞으로 빼면은 바닥판에는 이와 같이 살이 있어요. 이 살은 뭐냐면 요 차 안을 잠깐 보시면 안으로 깊이 들어가 있습니다. 요 깊이 들어가 있어서 여기에 지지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게끔 요 판이 얘가 들어가 있는 거고요. 여기다 잠깐 놓고요. 그 다음에 뒤에, 뒤에는 요 자리 얘를, 얘를 잡고 땅, 여기 땅, 그러면 이렇게 완전 분해가 됩니다. <coughs> 물론 지금 여기는 민자지만 이제 수납장 형태로 이제 뼈대를 갖추면 바로 수납장 형태로 여기가 그대로 들어가는 겁니다. 이제 반대로 설치하는 것도 똑같아요. 양쪽을 세우고 이쪽하고 이쪽을 세우고 그 다음에 한쪽을 맞추고 그 다음에 반대쪽, 그 다음에 뒤로 탁 밀고.
그 다음에 여기 판. 나중에 요 뒤에 있는 이 아이는 변형이 될 수도 있어요. 변형이 될 수도 있어요. 이걸 그대로 여기 구멍이 있는데 여기 구멍이 있고 이쪽에도 구멍이 있습니다. 여기에 자리가 들어갔으면 요 네모난 판이 요 전체를 사각형으로 틀을 딱 짜줘요. 찐따가 안 납니다. 찐따가 안 나고요. 그리고 여기에 이제 바닥에 보시면 구멍이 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있는데 이 구멍에는 여기 제일 뒤에 들어가는 아이의 이빨이 있습니다. 이 이빨하고 같이 물려서 또 한번 잡아줍니다. 얘를 넣을 때 특이사항이 하나가 있는데요. 한쪽을 먼저 넣어요. 한쪽을 먼저 넣고, 한쪽을 먼저 넣고, 그 다음에 이쪽을 맞추면 돼요. 그러면 뚝딱 하고 들어가요. 자, 이 상태에서 다 걸치고 판 올라가고, 이 판은 여기나 여기나 관계없고요. 기본 창고나 이렇게 되나 똑같습니다. 이와 같이 조립이 됩니다. 보시면 굉장히 단순하게 만들어졌어요. 요거가 지금 한 다섯 번, 여섯 번째 지금 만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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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버리고 만들고 만들고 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됐는데요. 맨 처음에는 이제 손님들이 조립하기가 되게 힘들 수 있는 구도였으나 지금 이제 손님들이 조립할 수 있는 형태까지 이제 오시, 온 것 같아요. 부품을 단순화시키고 부품을 최소화시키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. 부품 하나 없애기가 굉장히 힘든데 요 제품은 아마 택배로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택배로도 가능할 것 같으니까 문의를 주시면 요거는 택배로 배송이 가능할지 안 갈지를 택배회사 가서 한번 물어는 봐야 돼요. 부피가 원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소분해서 한 덩어리, 두 덩어리, 세 덩어리 정도로 나눠 가지고 택배를 보내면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땀 많이 흘렸고요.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좋은 제품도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많은 관심 기다리겠습니다. 이 차는 베라크루즈 십이 년식이에요. 베라크루즈 십이 년식인데 키로수는 얼마 안 돼요. 보니까 키로수는 한 십삼만, 십사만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이제 이 차로 재미나게 이제 여행을 다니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이와 같이 이제 개조를 한 상태인데요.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 바라고요. 또 전화 연락 부지런히 부탁합니다. 문자는 조금 제가 답장이 늦을 수 있으니까 이해 좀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땀 뻘뻘 흘리면서 올 여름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항상 즐거운 날 기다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이제 조립이 다 됐잖아요. 이 상태에서 한 가지를 안 보여, 요거 하나를 보여드릴게요. 얘가 이대로 간 상태에서 지금 의자들을 한번 제껴 보겠습니다. 의자가 최대한 뒤로 다 온 상태에서 의자가 지금 등받이가 누워있는 상태예요. 여기 한번 보여주실래요? 요 안쪽에 보면 여기 선을 다 맞춘 거예요. 여기 선하고 헤드레스트 볼륨하고도 다 이제 맞춘 겁니다. 어쨌든 모든 것이 마무리가 됐고요. 그 깔끔하게는 됐어요. 깔끔하고 심플하고 또 손님이 탈부착이 굉장히 용이하게 되어져 있습니다. 이 점이, 그리고 나사는 한 개도 바뀐 게 없고요. 다 껴맞추기 식으로 이제 만들었습니다. 다 껴맞추기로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떼어내고 붙이고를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팔도 차박입니다.